주로 기성세대들이 즐겨하던 운동인 골프, 테니스, 등산, 축구 운동에 요즘 엠지세대들이 호기심을 갖고 재밌게 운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하는 운동이라 젊은 세대들에게는 인기 없었던 운동들이 어떻게 엠지세대들에게 각광을 받고 있는 걸까요? 엠지세대들이 좋아하는 운동 소개와 함께 유행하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엠지세대 요즘 운동 하나, 골프. 골린이라는 말이 나왔을 정도로 골프는 코로나십구 유행 후 인기가 급상승한 종목입니다. 골프는 돈이 많이 드는 운동이라 기성세대 운동이라는 인식이 강했는데요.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에서 실내 활동은 물론 해외여행까지 막히면서 새로운 즐길거리를 찾아 나선 엠지세대가 골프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개성과 가치에 투자하는 것을 즐기는 엠지세대는 골프의 클래식하고 럭셔리한 이미지를